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디모데전서 육 장의 말씀을 따라 기도합니다. 주님, 이 세상에는 많은 유혹과 욕심이 있지만 경건함과 자족하는 마음이 큰 이익이라는 말씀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저에게 있는 것에 감사하며 탐욕으로 나아가지 않도록 저의 마음을 지켜주옵소서. 주님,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고 하셨사오니 세상의 재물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좇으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게 하시고 영생을 향한 소망을 잃지 않도록 붙들어 주옵소서. 또한 맡기신 사명이 있다면 충성되이 감당하게 하시고 재물로 교만하지 않으며 오히려 선을 행하기를 즐거워하며 나누고 베푸는 마음을 갖게 하옵소서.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생명과 만족을 하나님 안에서 찾게 하시며 마지막 날에 부끄럽지 않도록 믿음을 지켜 끝까지 달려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